따라합시다. 상 주시는 하나님. 제 에스더가 총 열 장인데요. 일 장에서 오 장은 환난, 어려움, 시험, 고난이라면은 이제 육 장에서 십 장, 이제 후반부는 이제 구원이고 승리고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예, 에스더의 특징이 하나님 주 여호와란 말이 없다 그랬죠. 그러나 그 어느 성경보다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구체적인 그 도움의 손길을 그 어느 성경책보다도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간섭과 또 도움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 숨어 계시는 하나님, 또 이 장에서 그러나 일하시는 하나님, 삼 장에서 훈련하시는 하나님, 사 장에서 피할 길을 주시고 하는 하나님, 그리고 오 장에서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참, 어, 그리고 이제 육 장 이제 후반부에 들어와서 이제 구원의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육 장에서는 상 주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에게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겉으로 보면은 아하수에로 왕이 베푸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의 통곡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슬픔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의 왕복까지 입혀주시고, 할렐루야. 머리에 재를 뒤집어 썼는데 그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시고, 할렐루야. 어? 성 밖에서 베옷을 입은 자는 성문 안으로 못 들어가니까는 엎드러져서 어? 금식하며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왕이 타는 말에다가 태워가지고 성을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이 존귀한 자라고, 더구나 그를 죽이려는 하만이 말을 마부가 돼가지고, 참 이런 놀라운 반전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상을 주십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할렐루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 이 오월 달에 상을 많이 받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르드개가 받은 상은 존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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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한 상이었어요. 할렐루야. 음? 최고의 상이죠. 영광스러운 상. 바울이 그런 모진 고난과 어려움을 돌파하고 그가 주신 사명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참 면류관을 쓰게 된 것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표대를 딱 정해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갔다 그랬어요. 상을 바라보고. 여러분 운동 경기한 거 보세요. 우리 신앙의 경주를 운동장에서 다름박질하는 자들로 비유했잖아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아니 운동장에서 달리기 하는 자들이 상을 얻도록 달리지 않겠느냐. 아멘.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신앙생활을 할 때에 상을 얻도록 달려라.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달리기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왕이면은 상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충성만 하지 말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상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 모르드개가 어? 왕관을 썼는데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죽도록 충성해라. 그리하면은 생명의 관을 내게 씌워주리라. 그 생명의 관은 바로 왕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놀랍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상 주시는 하나님. 오늘 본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여기 삼 절 말씀에 상을 주시는데 이 상 주신 하나님은 어떻게 상을 주시는가 오늘 보십시다. 그것은 잊지 않고 상을 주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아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 읽히더라. 따라합시다. 우연은 없다.
왜 해필 그날 밤에 잠이 오지 않을까? 그리고 잠이 오지 않으면은 뭐 차를 마시든가 술을 마시든가 왕이 그랬을 터인데, 안 그러면 뭐 산책을 하든가 그럴 터인데, 명령하여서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 읽히라. 궁중 일기를. 어? 갑자기 궁금한 거예요. 지나간 역사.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할렐루야. 어제도 살펴봤지만은 하나님은 왕의 마음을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 움직인다 그랬어요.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이 절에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나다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어? 에스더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모르드개가 이 빅나다와 데레스가 왕을 죽이려는 이 계획을, 음모를 알고 에스더에게, 왕후가 된 에스더에게 일러가지고 에스더가 왕에게 이야기해서 알아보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을 나무에다 매달았습니다. 처형을 했어요. 누가 공을 세운 거죠? 모르드개가 공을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기록을 했어요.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하면서 기록을 했단 말이죠. 그걸 쭉 읽으니까 야, 자기를 살린 생명의 은인이 누굽니까 지금? 모르드개야. 그래서 삼 절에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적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상장 하나 안 준 거예요. 어? 뭐 상패 하나 안 주고 상금 하나 안 준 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있느냐? 여봐라, 이렇게 된 거죠. 상을 주라, 주라는 거죠. 여러분, 이 보세요. 이거 우연입니까? 섭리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려고. 여러분 보세요. 왕이 잊어버렸으니까 하나님은 왕으로 하여금 잠을 자지 않게 하고 그것도 궁중 읽기를 읽게 하고 모르드개가 자기를 살린 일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고 이런 고마운 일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왕이 잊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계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반드시 다시 또 왕으로 하여금 기억하게 해서 상을 베풀어 주신다. 여러분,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다 그랬어요. 우리가 사랑으로 옛날에 성도를 섬기고 지금도 성도를 섬기는 것을 잊지 아니하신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느헤미야서 봤지만 느헤미야서 십삼 장 삼십일 절 마지막 절이 뭐예요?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시옵소서. 느헤미야가 행한 모든 것을 느헤미야는 알았어요. 절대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상을 베풀어 주신다. 따라합시다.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시옵소서. 잊지 않고 상을 베풀어 주신다. 아멘이십니까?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쭉 보니까요. 따라합시다. 절대 공짜가 없더라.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머리털까지 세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더라고. 아멘이십니까? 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모인 사람들을 쭉 보면서 여기 있는 제자들 중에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해서 너희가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한다면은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냉수 한 그릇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잊지 아니하시고 상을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일 많이 하시란 말이에요. 착한 일 많이 하시란 말이에요. 어? 상 받으려고 하면서 복 받으려고 하면서 선행은 행하지 않으면 안 되죠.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좋은 일을 행하기 위해서예요. 결국은 하나님은 왜 선행을 행하라고 그러느냐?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려고. 할렐루야. 상 주시려고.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구별되는 것처럼 믿는 자 중에서도 면류관을 받는 자와 받지 않는 자가 구별이 된다는 것을 아시고 상을 얻도록 오늘도 달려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은 잊지 아니하신다. 부모도 나를 잊는다 할지라도, 나를 낳은 애미조차도 나를 잊는다 할지라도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내 손바닥에 새겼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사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이것은 때가 되면은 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잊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때로 하나님이 내가 나를 잊어버리셨나? 아니요. 때가 되면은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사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왕이 이르되 누가 이르냐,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들에 이른지라. 자, 보세요. 이 이 장 아까 이십일 절에서 그 이 장에 보면은 이제 모르드개가 이 빅나다와 데레스가 왕을 암살하려고 할 때 그 궁중기록 사건이 그게 어 언제냐? 지금 요 이 장 그때와 육 장 사이에 간격이 약 오 년입니다. 오 년. 그러니까 오 년 만에 지금 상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상을 어떻게 베풀까 하고 여봐라 그 밖에 누가 없느냐 그랬는데 누가 나타났어요? 하만이 나타났어요. 하만은 어제 에스더의 잔치에 참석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자기가 곧 죽을 줄도 모르고. 그래서 어? 눈에 가시 같은 저 모르드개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그러다가 아내와 그 측근들이 장대를 높이 매달아 가지고 세워, 나무를 세워가지고 거기다가 매달아 죽입시다. 그 장대 높이가 얼마나 했어요? 이십삼 미터 되는. 그래서 이것을 왕에게 허락받으려고 딱 들어오는 순간에 딱 마주친 거예요. 자, 여기 사 절에 보세요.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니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기를 왕께 구하고. 여기 뭐 마침, 이게 우연 같죠? 아니에요. 다른 신하가 있었으면 다른 신하에게 물어봤을 텐데 하만에게 물어본 거예요. 하만이 그때 마침 들어왔어. 오 절에 측근 신하들이 이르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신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그래서 존귀하게 원하는 사람이 자기를 가리킨 줄 알고, 야 왕이, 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응? 존귀, 내가 어떤 사람에게 상을 주기를 원하는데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자 보세요. 찬스가 온 거예요. 하만은 돈 있죠.
왕에게 어마어마한 뇌물을 줬잖아요. 권력이 있죠. 아하수에로 왕 다음에 제이 권력자예요. 돈 있고 권력이 있고, 그러면 남자는 마지막 남은 게 뭐냐? 명예입니다. 꼭 그렇게 순서가 돼 있어요. 세상 돌아가는 거 한번 보세요. 처음에는 어떻게든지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정치에 뛰어들어요. 권력의 힘, 그 맛을 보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요, 명예, 마지막에는 명예예요, 명예. 명예를 추구하는 거예요. 드디어 자기에게 없는 명예 한번 존귀하게 되겠다. 이걸 자기가 생각한 거죠. 칠 절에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은 팔 절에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 왕께서 타시는 말, 머리에 쓰는 왕관을 가져다가 왕복과 말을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 앞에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시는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자기가 그렇게 되기를 원했던 거죠. 가장 존귀하게 왕이 여기는 사람에게 마부가 되게 해서 왕이 상을 주려고 하는 그 사람을 왕이 타는 말에다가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쓰는 면류관을 쓰게 하고 왕관을 쓰게 하고 성중을 돌아다니면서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그러면서 막 반포하며 다니라게 하는 거예요. 야, 보세요. 지나간의 오 년의 세월이, 고난의 세월, 눈물의 세월이 한순간에 씻겨지는 순간입니다. 모르드개인은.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의 고아 삼촌의 딸 에스더를 자기 조카를 사촌을 자기 자식처럼 딸처럼 양육하면서 왕후까지 되게 하고, 모르드개의 그 핍박 속에서, 유대인의 그 서름 속에서 이제는 예? 다 십이월 십삼일 죽게 되는 그날에 앞두고 얼마나 그가 마음이 상심했을 터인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했을 터인데, 드디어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숨어 계신 하나님이 나타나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거죠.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때가 차야 된다. 갈라디아 사 장 사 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 여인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겠다, 여인의 후손으로 보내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여러분 때가 차니까 이천 년 전에 오시는 거죠. 창세기 그 약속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주님의 세계에 살면서 그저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참고 인내하면은, 따라합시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버티기만 해도 좋은 날은 온다. 자, 해봅시다. <laughs> 시작. 버티기만 해도 좋은 날은 온다. 못 버티는 거예요. 조급해서, 실망해서, 낙심해서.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 심은 대로 거두는데 금방 심었다고 금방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심은 대로 거두리라 하면서 구 절 말씀에 선을 행하다가 선을 심을 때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갈라디아 육 장 구 절 아니에요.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니까는 금방 뭘 거두려고 그러는데, 낙심하지 마세요. 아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시라고요. 포기하지 마시라고요. 어? 뭐 좀 조언을 해놓고 금방 뭘 열매를 거두려고, 아니 뭐 헌금했는데도 십일조 했는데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그러면 안 되고 욕심이지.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있어야지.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리라. 할렐루야. 이 모르드개 보세요. 때가 되니까 이렇게 왕복을 입고 그렇게 이젠 하만의 자리에 모르드개가 가게 돼요. 할렐루야. 제이인자의 자리. 놀랍지 않습니까? 따라합시다. 천하범사에 다 때가 있고 기한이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몸에도 때가 있는데 <laughs> 아재 개그해서 죄송합니다. 따라합시다. 다 때가 있습니다. 다 때가 있어요. 여러분에도 때가 있고 나에게도 때가 있다. 그 몸의 때 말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참읍시다. 따라합시다. 조금만 참읍시다. <laughs> 이 코로나도 반드시 마칠 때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때 여러분들은 면류관을 쓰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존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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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 할렐루야. 오늘 십 장, 육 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뭐예요? 존귀, 존귀, 존귀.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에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반드시 존귀한 자 앞에 서리라. 할렐루야. 마지막에는 우리 존귀하신 주님 앞에 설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어린 에, 사무엘 시대에 그때 이야기, 사무엘과 홉니와 비느하스를 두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겨버리리라. 아멘. 때가 되면 숨어 계신 하나님이 나타나서 여러분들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존귀한 상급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신다. 믿습니까? 원수 앞에서, 하만 앞에서 모르드개를 지금 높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모르드개의 원수가 누굽니까? 하만 아닙니까? 모르드개를 미워가지고 부림절을 정해놓고 전부 다 죽여버리는 유다 민족을 말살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싸그리 없애려고 하던 이 유대민족의 아주 이 역적, 이 사탄의 화신 같은 이, 이 하만 앞에서 모르드개를 높여주는 거예요. 자, 십 절 보세요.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릅니다. 명령합니다. 하만아, 너는 네가 방금 말한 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을 조금도 빠짐이 없게 하라. 네가 말한 그대로 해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힙니다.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닙니다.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같이 하라 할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이럴 때 한 박수가 좀 나와야 돼. 아니, 십 년 묵은 체중이 쑥 내려가잖아. 아멘. 보세요. 죽이려고 했던 모르드개를 왕의 말에 태워가지고 자기는 마부가 돼가지고 이러면서 어? 반포하는 거예요. 어?
왕이 존귀하게 원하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된다 하면서 성내에 돌아다니면서 반포하니, 그때 모르드개의 심정이 어떻겠으며 하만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반드시 원수들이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을 날이 올 줄로 믿는 것입니다. 반드시 사탄은 패배할 날이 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패배한다는 것은 우리는 승리한다는 것이고, 사탄이 멸망한다는 것은 우리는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최후의 승리는 우리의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십이 절 보세요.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부끄럽고 착각 빠져도 유분수지. 자기가 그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자기가 마부가 돼가지고 말이지, 그렇게 죽여버리고 싶은 이 모르드개를 칭찬하면서 존귀한 자라고 돌아다녔으니 아이, 머리가 빠개지는 것 같았겠죠. 십삼 절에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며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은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서 엎드러지리라. 아멘. 여러분, 원수의 음부의 권세들은 우리들을 이기지 못합니다. 할렐루야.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 반드시 무릎을 꿇을 줄로 믿으시기 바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너 앞에 엎드려진다. 당신 앞에 당신을 괴롭히고 어지럽히고 미워하는 모든 원수들의 세력들은 당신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지어다. 십사 절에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 왕의 내시들이 이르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가니라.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에 안 나갈 수도 없고 이제 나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 하나님은 원수 앞에서도 상을 베풀어 주신다. 믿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말씀을 맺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원수 앞에 상을 베풀어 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셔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거기에 상은 테이블을 말하는 거예요. 리워드가 아니고 한상 차려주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한상 차려주는 것이 상급이에요. 할렐루야. 누구 앞에서? 원수 앞에서. 나에게는 기름을 바로 부어주시고 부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잔이 넘치는 축복의 잔이 넘치게 될지어다. 은혜의 잔이 넘치게 될지어다. 멋있잖아요. 하나님 멋쟁이잖아요. 잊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니까 원수 앞에서 모르드개를 크게 높여주잖아요. 이 하나님 믿으십니까? 안 보인다고 안 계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너에게 줄 상이 내게 있어 네가 행한 대로 내가 네가 일한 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